얘들아 안녕. 오늘은 판교고 1학기 중간고사 마지막 문제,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볼 거야. 얘들아, 이 문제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얘는 16년 모의고사 기출문제야. 그러니까 너희가 판교고에서 중간고사 수학 만점을 받으려면 일단 모의고사 기출문제는 꼭 풀어보도록 해. 그러면 이 마지막 문제가 어떻게 풀리는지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문제부터 읽어볼까? 그림과 같이 A가 직각. 얘들아, 직각삼각형이면 뭘 떠올려야 되냐면 중3 때 배웠던 삼각비 있지. 삼각비를 떠올려서 1대 2대 루트 3 그거랑 또 1대 1대 루트 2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좋아. 자, 직각삼각형이고 그리고 A와 B, AB 선분의 길이는 9라고 나와 있네. 그치? 9이고 9인 직각 2등변, 어머, 직각 2등변 삼각형이다 얘들아. 그럼 뭐야? 여기도 당연히 9고 이쪽 길이는 1대 1대 루트 2. 그 비율 관계를 이용할 수 있겠지? ABC가 있어. 여기서부터 읽어야 되겠네. 변 AB 위에 한 점 P에서 P를 잡고 P에서 변 BC에 내린 수선의 발, BC에 얘들아 수선의 발을 내려. 수선의 발을 쑥 내리고 수선의 발을 내렸다면 항상 무슨 표시? 당연하지. 직각 표시를 딱 해야 되겠지. 수선의 발을 Q라고 하자. 얼른 빨리 Q라고 써야 돼. 자, 그 다음에 P를 지나고 이번에는 P를 지나고 변 BC와 평행까지도 나왔다. BC랑 평행한 직선이 AB, AC와 만나는 점을 R이라 하자. R도 세팅을 해놔야 되겠다. 그치? 평행한 선을 딱 긋고 이 점을 R이라고 한다 그랬어. 그랬을 때 사각형 PQCR 얘기했네. 그치? 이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은 이 사각형의 넓이에 관한 문제야. 그치? 그럼 어서 빨리 이 사각형의 넓이를 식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식 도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안 들어? 들지. 그럼 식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 당연하지. 당연합니다. 당연합니다. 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식을 이루기 위한 숫자나 문자 도입이 필요해. 그럼 여기서는 어디를 문자로 두어야 이 사각형의 넓이를 이제 문자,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웬만하면은 알고 있는 여기가 9라는 게 나왔으니까 선생님은 이 중에 이쪽을 x라고 둘 것 같아. 그치? P에 따라서 길이가 변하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P가 있으면서 정보가 나와 있는 이쪽을 x라고 두면 당연히 이쪽은 어떻게 되니? 9-x로 표현이 가능하겠지. 선생님 그럼 다른 데는요? 얘들아, 우리가 삼각비를 이용하면 되니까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인 1대 1대 루트 2를 이용하면 되니까 여기가 x잖아. 당연히 여기도 x고, 그리고 내가 궁금해하는 바로 어느 길이도, 이쪽 길이도 루트 2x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돼. 그리고 또 어때? 얘랑 얘의 관계도 당연하지, 그치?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런 것들 다 각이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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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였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쪽의 길이마저도 1대 루트 2니까 거꾸로 오면은 루트 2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치? 9-x를 루트 2로 나눠준 걸로 표현할 수 있어. 그러면 길이들이 도입이 됐네. 선생님, 근데 이쪽 길이가 필요하지 않나요? 저는 사다리꼴의 넓이로 구하고 싶은데요. 그것도 좋아. 밑변의 길이는 어떻게 하면 돼? 전체 길이 알 수 있다 그랬지? 거기에서 BQ를 빼서 또 식으로 만들 수 있다고. 못 구하는 게 없어. 하지만 선생님은 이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아. 자, 보조선, 수선의 발을 딱 내려주면 어떻게 되니? 그치? 너의 길이가 너의 길이가 되고 너의 길이는 곧 나의 길이랑 똑같아지니까 어떻게 할까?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직사각형과 직각삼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표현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거야. 자, 그러면 x로 문자 도입을 한 이 사각형의 넓이를 식으로 도입을 해보도록 하자. Fx라고 잡을게. fx로 표현된 이 사각형의 넓이는 일단 이 직사각형의 넓이 더하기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로 표현을 하려고 해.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랑 세로만 곱하면 되니까 루트 2 같은 경우는 얘들아 너무 예쁘게 약분이 된다. 그치? X 9-x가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될 거고, 그리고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똑같아. 왜냐하면 1대1대 루트 2니까. 그래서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모두 다 얘야. 그럼 너의 제곱의 반이지, 그치? 반. 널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분모는 2가 되고 분자는 9-x의 제곱. 벌써 식을 다 세웠습니다. 그러면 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선 이 식이 x에 관한 2차식이니까, 그치? 2차 함수의 최대값. 이렇게 개념이 연결이 되겠네. 자, 딱 보니까 전개해줘도 되지만 얘들아 공통인수 보여? 이쪽에도 9-x가 있고 9-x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걸 9-x로 묶어주면서 분모에 있는 4까지도 묶어내고 싶단다. 그럼 어떻게 되니? 이쪽에는 4x가 남게 되고 이쪽은 4랑 9-x가 빠져나갔으니까 9-x만 쭉 남겠네. 자, 완성이 됐어. 이 식은 바로 9-x랑 어때? 3x 플러스 9. 3으로도 묶어내버릴까? 그러면 x 플러스 3이라는 인수분해된 2차식의 형태야. 그러면 얘들아 그래프 개형으로 꼭지점에서 최대값이 나온다는 걸 연결하면 되니까 어떻게 되니? 얘는 마이너스 3과 9를 그치, 근으로 갖는 어떤 2차 함수의 형태의 그래프로 내가 이미지로 나타낼 수 있겠지? 그럼 당연히 대칭축 9와 마이너스 3의 평균이 딱 중점이 둘이 더하면 6이니까 3에서 바로 최대값을 갖는 이미지가 떠오를 거야. 아, 그러면 최대값은 3을 대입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3을 대입해주면 4분의 3에다가 6에다가 6을 곱한 어떻게 되니?
27이 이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이 되겠구나. 이렇게 답은 구할 수 있어. 그런데 만약에 서술형이었다면 어떻게 될까? 문자 도입을 했을 때 이 x의 범위도 잘 설정해줘야 돼. 이 x, 내가 설정한 x는 당연히 길이기 때문에 0보다는 커야 되는 거고 아무리 커봤자 9를 넘을 수는 없어. 그래서 9보다 작고 그래프를 그리고 싶다면은 얘들아 그치? 여기 0보다는 커야 되고 슉슉슉슉슉 9보다 작아야 된다. 이쪽은 해당 사항이 없겠지. 이 제한된 영역에서의 최대값을 찾아줘야 된다라는 것까지 챙겨주면은 베스트일 것 같아. 그래서 이런 도형을 활용한 문제들은 보조선을 잘 활용하고 중학교 때 배웠던 원이나 아니면 삼각비의 성질들을 잘 이용해서 내가 식을 만들어내는데 꼭 그 성질들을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다음에는 우리 22년 판교고 중간고사 기출문제로 함께 만나도록 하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